지금 비트코인 상승이냐 하락이냐 묻는데 제 대답은 이겁니다. 88K 위에서 상승 구조, 깨지면 하락 전환입니다. 따라서 결론만 말씀드립니다. 현재 구조는 higher low 유지 중입니다. 그래서 2월 초 일시적 조정은 나올 수 있지만 88K만 지키면 다시 위로 올라갈 확률이 높습니다. 자, 근거부터 말씀드립니다. 최근 고점 97.932K에서 86K까지 조정이 나왔습니다. 이 구간이 중요한 이유는, 자, 월봉에서 반드시 지켜야 될 자리가 86K였기 때문에 저는 이 구간이 중요한 자리라고 기존 영상에서 한번 말씀드렸습니다. 여기가 매물대가 많은 구간이기 때문에 이 구간을 지켜줘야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정확하게 이 구간을 지키고 지금 상승이 나오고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. 자, 2월 달에, 자, 1월달 마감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2월달에 반드시 지켜야 될 구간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반드시 지켜야 될, 상승 구조를 유지하기 위한 반드시 지켜야 될 자리는 이 노란색으로, 제가 노란색으로 여기 이 지지 구간을 이렇게 표시를 해놨습니다. 여기를 깨지 않고 이 구조가 유지가 된다 그러면 이 저점, 여기 제가 지금 표시해놨던 이 저점 구조가 유지가 되면서 상승하는 그런 흐름이 나올 것이다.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따라서 만약에 상승을 한다 그러면, 제가 이 자리가 상승을 한다 그러면 91.7K 구간을 넘길 수 있느냐 못 넘길 수 있느냐, 이게 가장 핵심입니다. 여기를 못 넘기면 추가 하락이 나올 가능성이 높고, 여기를 넘겨줘야, 이 구간을, 이 노란색 구간을 넘겨줘야 추가 상승이 나와서 이런 저항 구간까지 도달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. 따라서 이번 주 이제 마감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. 월봉 마감이 얼마 안 남았는데, 월봉이 양봉으로 마감되는 게 첫 번째 조건. 월봉이 양봉으로 마감되어야 된다. 첫 번째 조건. 두 번째 조건 말씀드릴게요. 지금 2월 달에, 만약에 2월 달에 가격이 조금 무너지더라도 88K 초반이나 87K를 반드시 지켜주고, 이런 라인, 이렇게 지켜주는 거죠. 이렇게. 그러니까 봉이 여기서 저점을 맞고 이런 식으로 상승을 하되 여기를 잘 넘겨서 이렇게 지지받고 올라가는 형태로 나와주는 게 현재는 가장 베스트 그림이다. 이게 여기가 가장 핵심 저항대입니다. 핵심 저항대이기 때문에 이 구간을 반드시 돌파를 해주는 게 중요하다. 이렇게 보시면 되고, 만약에 87K가 무너지면 깨지면 어떻게 되냐? 87K가 깨지면 제가 보는 가장 강력한 지지 구간은 여기입니다. 이 파란색 구간.
이 노란색으로 표시해놨던 이 구간이 가장 강력한 지지대고, 여기를 훼손하지, 여기를 깨지 말고 다시 상승을 해주는 그런 구조가 나오는 게 가장 좋다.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최종 지지 라인은 여기입니다. 여기 이 라인을 깨지 말아야 된다. 따라서 지금 A, B, C가 다 나왔고, 설사 조정이 오더라도 이런 구간들에서 다시 상승이 나와서 이 노란색 표시 이 구간을 뚫고 올라가야 비트가 상승이 나온다. 이런 구간까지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. 자, 비트에서 말씀드린 거 다시 테더 차트를 보면서 다시 한번 왜 이렇게 이런 근거가 나왔는지 테더 차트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테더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. 코인 시장으로 돈이 들어오는지 빠져나가는지 보시려면 이 테더 차트를 보셔야 되는데, 자, 핵심 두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. 여기 이 라인, 제가 여기 이 두 개의 노란색 라인을 표시하는 데가 있습니다. 이 라인을 맞고 떨어져야 이게 이제 코인 자금이 비트코인으로 돈이 흘러 들어온다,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따라서 여기가 비트로 치면 88K, 여기로 치면 87K쯤 됩니다. 이 구간을 넘기지 말고 여기서 맞고 떨어지되, 여기 지금 제가 이 노란색으로 표시해둔 라인이 있습니다. 아까 제가 비트에서 말씀을 드렸죠. 반드시 91.75K를 넘겨야 된다. 여기 구간입니다. 이 해당 구간을 뚫고 내려오면 비트가 크게 상승하는 구조고, 이 구간에서 맞고 다시 올라간다 그러면 좀 안 좋은 구조가 나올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이런 구간들, 최대 저항 구간, 이런 구간을 넘기지 말고 비트가 다시, 테더가 다시 하락을 해야 비트가 상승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결론을 말씀드립니다. 핵심 지지 구간, 여기 이 저항 구간을 뚫지 말아야 된다. 예. 이 저항 구간에서 막히고 비트가 다시 테더가 다시 추가 하락을 해줘야 비트가 상승을 할 수가 있다. 최대 저항 구간은 여기입니다. 여기를 뚫지 않은 게 가장 좋습니다. 이 구간이 다 뚫리면 비트코인이 크게 하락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이 비트코인은 이 박스권 안에 있습니다. 크게 보면 이 박스권 안에 있는데, 지금 비트코인 흐름을 보면 저점을 높이는 구조이기 때문에 테더가 2월, 이건 2월달 기준입니다. 말씀드린 2월달에 설사 이렇게 오르더라도 다시 이 구간에서 저항을 맞고 다시 하락을 해주던가, 혹은 여기 여기를 넘기지 말고 다시 하락하는 이런 형태가 나오는 게 현재로서는 가장 베스트고 비트코인이 추가 상승할 수 있는 그런 근거가 되고 있다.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알트코인에서 좀 궁금한 분들 많으실 텐데요. 알트코인은 제가 토탈 차트 2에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자, 토탈 차트 2 차트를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. 토탈 차트 2는 비트코인을 제외한 나머지 alt들의 시가총액을 다 합친 차트라고 보시면 되고요. 내 코인이 언제 오를지, 이제 얼마나 더 빠질지 이 차트 하나에 다 들어있습니다. 자, 지금 여기 수평선 그어놓은 거 보이시죠? 여기 1.2T, 1.18, 1.18 여기가 강력한 지지라인입니다. 따라서 알트코인이 지금 힘들어 보이지만 1.2T나 1.8T를 1.18 여기를 잘 지키면 저는 강력한 상승이 다시 나올 수 있다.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. 지금은 다음 상승을 위한 힘을 모으는 구간이다. 이렇게 지금 보여집니다. 따라서 제가 비트코인 설명할 때도 이 라인을, 그러니까 이 라인, 여기 이 저항 라인을 여기서, 여기서 혹은 여기에서 잘, 여기서 잘 비벼주고 올라가는 형태로 지금 보고 있다. 제가 비트코인 설명할 때도 똑같이 말씀드렸습니다. 토탈 차트 2 차트도 마찬가지입니다. 여기 라인과 여기 라인 혹은 1.2T, 가장 좋은 건 1.2T를 깨지 않는 거지만 만약에 깨지더라도 2월달에 1.18이나 1.17 여기를 지지를 한다 그러면 저는 추가 상승이 나올 수 있다. 만약에 여기가 만약에 무너지면 여기 지금 제가 이 그어놓은 이 노란색 라인, 여기가 핵심 강력한 지지 구간입니다. 여기를 해소하지 않고 여기를 잘 지켜준다 그러면 저는 추가 상승이 나올 수 있다. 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2월 초에 비트가 좀 흔들릴 때 알트도 같이 좀 출렁일 수 있어요. 하지만 종가 기준으로 1.18T, 최대 1.17 만약 지켜낸다 그러면 알트 시즌의 희망이 여전히 살아있는 겁니다. 반대로 깨지면 그때는 좀 대응을 하셔야 합니다. 자, 결론을 말씀드립니다. 오늘 비트코인, 테더 그리고 알트코인 차트까지 핵심 수평선 위주로 다 살펴봤습니다. 2월달 대응 전략 딱 세 줄로 요약해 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비트코인 88이나 87을 잘 지키는지 여부. 자, 이걸 다 지키면 추가 상승이 나올 수 있다. 두 번째, 테더 6.45, 6.45입니다. 6.45 저항 맞고 떨어져야 돈이 코인으로 들어올 수 있습니다. 6.00을 뚫고 내려가면 그때 정말 불장 신호가 나타납니다. 마지막으로 토탈 차트 2 1.2T나 1.18, 1.17 여기를 지켜준다 그러면 알트 시즌이 옵니다. 무너지면 비중 조절을 하시기 바랍니다. 자, 복잡하게 생각하실 필요 없습니다. 시장은 예측이 아니라 대응입니다. 제가 말씀드린 이 수평 라인들이 무너지지 않는다면 지켜내는지 그것만 확인하시고 2월달 한 달 성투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